안녕하세요. 성공투자연구소 김소장입니다. 제가 오늘은 오전에 두산 에너빌리티를 좀 가져왔는데요. 전일 미국 증시에서 오클로가 마이너스 14%까지 급락을 했죠. 뉴스케일파워도 마이너스 7%까지 일단 하락을 했기 때문에 대한민국 증시 원전주도 어제에서 오늘까지 하방 압력을 좀 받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오늘 오전에 두산을 갖고 온 이유는 따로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이 미국 시장의 원전주와 대한민국 국내 증시의 원전주는 사실 이 기대감에 오른 이 500%의 이 오클로라든지 또 뉴스케일파워와 실적을 동반한 두산 에너빌리티는 이 방향성이나 흐름 자체가 아예 다르거든요. 그러면 오늘 오전에 JP모건 서울에서 이 아침에 이제 매도를 하면서 외인들이 이탈하는 모습들을 가져왔죠. 결과적으로 단기성 자금들이 다시 한번 이탈을 하면서 어제와 그제와는 다른 전략들을 지금 가져왔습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 이 각종 뭐 경제 TV에서 보면 지금이 원전주라든지 그동안 잘 갔던 종목들의 눌림에서 지금이 바닥일 것인가, 아니면 뒤에 다시 한번 더 이 뒤에 타점을 다시 봐야 될 것인가, 이 엇갈린 의견들이 나오고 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 오늘부터가 되려, 오늘 내일이 되려 기회가 될 수 있다 생각합니다. 오늘 영상 속에서 두산 에너빌리티가 지금 해당 딱 개인들이 투자 심리가 위축되는 지금 이 라인이 되려 기회가 되는 이 부분들 자세하게 말씀을 드릴 테니까요. 선배님들, 이 원전주가 끝난 게 아니거든요. 오늘 영상 속에서 수익을 지켜내시고 수익을 더 크게 가져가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더 많은 주주분들께 해당 영상이 전파될 수 있거든요. 한 번씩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두산 에너빌리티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말씀드렸던 것처럼 아침에 이 JP모건 서울이 좀 빠지면서 일단 외인들의 매도 장세가 좀 이어갔죠. 자, 구체적으로 보게 되면 외인들 오전에 200억 정도 매도를 하면서 기관들이 110억을 보태서 지금 현재 321억을 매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 부분들 개인들이 집중해서 다시 한번 매수로 이어지고 있는데요. 자, 중요한 게 어제도 한번 말씀을 드렸었죠. 수급 상황들을 보게 되면 어차피 외인들이 이 어제까지만 해도 5천억이 넘게 가지고 있었죠. 3,640억 정도 아직도 가지고 있는 물량들이 많습니다. 자, 거기에 기관 역시도 아직은 연기금이 480억, 사모펀드, 투신, 금융투자까지 들고 있는 게 많기 때문에 단기 급등에 의한 차익 실현 매물들이 나오는 건 사실입니다. 근데 중요한 게 어제에 의해서 오늘까지도 개인들의 이 집중적인 매수가 이어지고 있죠. 그러면 보세요. 자, 한 가지 생각을 할 게 지금 이제 이 두산 에너빌리티가 좋은 상승세 속에서 개인들 입장에서는 이 75,000원 부근에서 매도를 했단 말이에요. 그러면 79,000원, 즉 올라있는 가격에서 다시 한번 들어오는 이유가 뭘까요? 이게 개인들이 원전주가 다시 갈 수 있다는 희망, 이거 하나 때문에 올라가는 것일까요? 아니면 개인 계좌를 쓰는 큰 손들이 움직인다고 생각하시나요? 저는 후자라고 생각하거든요. 왜냐하면 자, 지금 보시게 되면 차트적으로 봤을 때 지금 이 두산 에너빌리티가 이전 고점인 해당 라인 7월달, 6월달 말이었죠. 여기서부터 하방 압력이 아니라 박스권에 갇혀 있다가 우리 개인들이 가장 많이 갖고 있는 매물대 하단까지 한번 내려왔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투자 심리적으로 자, 내가 가지고 있는 본전 자금에서 손실을 받기는 이 라인에서 상당수의 물량들을 이미 한번 털어냈단 말이에요. 그럼 여기서 외인들이 이때 엄청나게 매집을 했던 거 기억하실 겁니다. 외인들과 기관들은요, 지금 두산 에너빌리티를 두 달간 연속적으로 매수를 굉장히 많이 해놨어요. 그러면 일단 단기 자금만 하더라도 5만원 쪽 안쪽이다 보니까 지금 86,600원까지 갔을 때는 일단 기본적으로 70% 이상의 수익은 가져갔을 겁니다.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개인들의 매수는 없었단 말이에요. 그러면 자, 되려 올라가고 있는 이 시점에서 다시 한번 눌림, 즉 자, 아직 이 심리적으로는 고점이라 생각하는 이 시점에서 개인들이 연속적으로 매수가 들어온다? 이거는 그것도 현금으로 들어온다는 얘기는 진성 개인들은 아니라는 얘기예요. 큰 손들이 움직인다는 얘기예요. 왜? 진짜 이 개인 주주분들은, 우리 선배님들은 아마 지금도 그냥 홀딩한 상태에서 이거를 팔아야 되나 말아야 되나, 어떻게 해야 되지, 더 사야 되나, 이걸 고민하고 있지, 여기서 강력하게 들어오기는 쉽지가 않거든요. 그러면 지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미국 시장과 우리 국내 원전의 지금 차이점, 가장 큰 차이점이 뭔가요? 자, 오클로가 하락한 이유가 뭐죠, 여러분들? 자, 오클로 관련 기사나 볼게요. 오클로가 이틀 연속 두 자릿수 급락을 했죠. 제가 보여드린 것처럼 마이너스 14%로 어제 마감을 했습니다. 근데 전력 공급 계약도 없이 시총이 500% 올라서 지적이 된 이 부분들이 사실 오클로뿐만 아니라 뉴스케일 파워가 9%, 나노 원자력 에너지도 7.79%가 떨어진 거예요. 근데 아시겠지만 두산 에너빌리티는 사실 원전 관련해서 주기기를 납품할 수 있는 파운드리 이 부분으로 사실 굉장히 기대감들이 많이 몰려 있고, 또 글로벌 원전 섹터에서도 top tier로 통하는 게 지금 이 원전계 TSMC라고 불리고 있죠. 그만큼 이 원전에 대한 부분들, 즉 전력이 지금 전 세계적으로 부족한 가운데서 원전이나 또는 SMR에 대한 기대감들이 상당수 지금 올라가 있고, 특히 지금 뭐 엑스에너지라든지 도미니언 또는 이 유럽에서 지금 원전 관련해서 준비하는 이 부분 중에 주기기라든지 핵심 기자재를 납품할 수 있는, 즉 이 실적이 동반되고 있는 기업은 두산에너빌리티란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미국 증시와는 아예 달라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미국 증시가 하락했으니까 두산이 하락한다? 이거는 이 기사라든지 또는 심리적으로 그렇게 보이게끔 만들어내는 거죠. 왜? 이전 고점을, 즉 86,600원 신고가를 달성하고 나서 기대감들이 상당히 많이 올라와 있단 말이에요. 개인들 간에는 더 오르겠지. 그런데 여기서 미국 증시가 급락을 하다 보니까 이 약재를 국내 증시랑 더 유사하게 만들어내면서 여기서 주가를 개인들이 딱 요 자리겠죠. 자, 요 자리를 왜 제가 어제도 한번 말씀을 드렸죠. 어제 영상에서도 72,000원 라인부터 73,000원까지만 라인 들어와도 개인들의 투자 심리는 위축될 거다. 근데 오늘 한번 다시 하락을 하면서 장중한테 마이너스 4%까지 오전에 밀렸죠. 자, 그러면 분봉 차트 잠깐 열고 설명드릴게요. 자, 오전에 75,500원까지 밀리면서 마이너스 4.48%까지 찍어냈단 말이에요. 그러면 어제 있지 않습니까? 보통은 이게 엇갈린 모습 보이는 게 어제도 역시 오전 한때 9시 5분에 최저가를 찍고 나서 반등을 했죠. 근데 그제는 어땠죠? 한번 아침에 들어 올렸다가 다시 한번 눌렀어요. 무슨 말이냐? 세력들이 전략을 바꿨다는 거예요. 왜? 이제는요, 한번 어저께 눌렸다 보니까 눌림이 되려 매수세라 생각하고 어제도 개인들 또 들어왔었죠. 근데 오늘 자리에서 한번 더 누르다 보니까 개인들 안에 큰 손이 또 들어왔단 말이에요. 그러면 자, 이 외인들 입장에서도 어떻게 됩니까? 오늘 저점부터 지금 다시 빠르게 좀 올라가고 있는 부분들이 외인들 입장에서도 다른 모습을 보일 수밖에 없다. 왜? 숏 커버링, 그러니까 이 단기성 자금들 있지 않습니까? 단기성 자금들은 이탈할 수는 있어요. 그런데 롱펀드 자금들, 어제까지만 들어왔던 롱펀드가 어디였습니까? 골드만삭스라든지 미리 가지고 있던 롱펀드 자금들 있지 않습니까? 얘네들은 이탈하지 않았어요. 되려 79,600원에 매수하는 모습들을 가져갔죠. 그러면 지금 예를 들어서 두산에너빌리티가 추가 급등들이 예상이 된다고 하면, 즉 다음 주에 있는 에이펙 정상회담 있지 않습니까? 여기서 서밋 행사하면서 원전주에 대한 부분들 두산에너빌리티가 발표가 있지 않습니까? 거기에 지금 엑스에너지라든지 또 뉴스케일파워, 그리고 이 전 세계적인 원전 기업들이 대거 대한민국으로 들어오게 되거든요. 여기서 사실 추가적인 재료가 있다고 한다면 지금 자리에서 주가를 인위적으로 눌린 뒤에 여기서 물량을 소화를 시키고 그 뒤에 다시 급등이 나온다면, 자, 롱펀드 자금들은 다시 한번 추세를 바꿀 수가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 거예요. 자, 지금 5일이 아니라 10일 바꿔보게 되면 아직까지 모건스탠리라든지 롱펀드, 즉 골드만삭스 같은 자금들은 7만 원대 중반에서 아직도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우리가 지금 세력들의 지금 전략을 바꿨다고 한다면 우리도 자, 이게 더 바닥까지 내려올까? 물론 중요합니다. 바닥을 잡는 거. 근데 여러분들 지금 주식하시면서 진성 바닥에서 제대로 들어가신 적이 몇 번이나 되시나요? 쉽지 않다는 거예요. 저도 15년 동안 증권가에 있으면서 10년을 대형 자금을 직접 굴렸습니다. 이렇게 경험이 있는 저도 바닥, 찐 바닥을 잡는 건 사실상 불가능해요. 그건 현금을 가지고 있는 주포밖에는 안 됩니다. 결과적으로 지금 이런 자리에서 내가 심리적으로 이제 떨어질 것인가, 지금 팔아야 될 것인가 고민되는 이 시기가 기회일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자리에서는 재료들, 지금 남아있는 재료가 너무 많지 않습니까? 자, 미국이 원자력 기업의 무기급 플루토늄을 개방했다. 이게 무슨 얘기입니까? 자, 냉전 시대에 가지고 있던 핵 무기 있지 않습니까? 거기 나오는 핵 폐기물을 다시금 핵 연료로 쓸 수 있게끔 승인을 해줬단 말이에요. 그러면 오클로라든지 이런 기업들이 실적들은 없지만 기대감들은 다시 상승할 수밖에 없을 거고, 이거는 K원전 입장에서도 사실 재료가 될 수 있는 부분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뭐가 있죠? 탈원전 이후에 첫 원전 수명 연장 오늘 심의가 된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문재인 대통령 때 탈원전을 사실 외치면서 원전, 즉 고리원전, 이전 고리원전 2호기 외에는 자, 이미 수명이 끝난 다른 이 원전에 대해서 더 추가 심리를 하지 않았었어요. 그런데 자, 전 정부와 지금 이재명 정부 첫 들어서서 오늘 고리원전 계속 운전할 것인지 말 것인지, 즉 10년을 더 쓸 건지 말 것인지에 대한 이 안정성에 대한 오늘 심의를 갖게 됩니다. 그러면 이 심의가 왜 중요하냐면 이게 통과된다는 얘기는 현재 정권에 대해서 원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어떤 입장을 가지고 있는지에 대한 재료로 판단할 수 있거든요. 그러면 오늘 오전에 하방 압력이 있다가 마이너스 4%에서 끌어올렸다는 것은 이 기대감들이 분명히 남아있는 것이고요. 만약 여기서 오후에 추세적으로 뭔가 하나가 딱 시그널, 트리거 하나만, 방아쇠 하나만 딱 당겨진다면 여기가 되려 저점이 될 수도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오늘 같은 자리에서는 저는 과감히 좀 말씀드리고 싶은 게, 내가 추가 대응을 좀 하셔야 되는 분들이 계시다면 오전 이 자리가 여러분들한테 기회가 될 수 있고 트리거가 될 수 있다는 부분들 한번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물론 쉽진 않을 거예요. 왜? 내가 항상 전략을 짜면 반대로만 갔습니다. 그게 세력들이 노리는 꼼수거든요. 하지만 제가 이 제 영상 15분짜리 영상만으로 제 노하우를 다 말씀드리긴 곤란한, 시간적 영향이 있지만 제가 지금 도움을 드리고 있죠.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오전에 두산 올리는 게 쉽지가 않았거든요. 저도 사실 제 루틴이 있는데 이걸 깼다는 이유는 반드시 지금 준비해야 되는 이유가 있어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들을 영상으로 다 하지 못한 얘기들을 여러분들 평단과 비중까지 먼저 제가 받아서 분석을 해서 자, 거기에 맞는 타점들과 그리고 증권가 리포트, 증권가 찌라시까지 함께 도움을 드려볼 테니까 일단 이게 여기가 끝이 아니라 이제부터 상승하는 초반이라 생각하시고 한번 준비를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본인 실시간 대응 전략 통해서 타점 원하시는 분들은요, 저희가 100% 무료로 운영하고 있으니까 오전 빠르게 신청하시길 바라겠고요. 다만 자, 요 정도는 가능하시죠? 영상 보시면서 무료로 하지만 좋아요 버튼 한번 눌러주시는 거, 그리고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는 거, 최초 1회에 한해서만 눌러주시는 거, 이 정도는 도와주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구독까지 하신 분들은 조회수 옆에 더보기 버튼 한번 눌러보시면 밑에 뜨죠? 구독자 무료 신청이라고 링크 하나 뜰 겁니다. 아무 링크나 클릭하시면 이렇게 해당 창이 하나 뜰 겁니다. 자, 여기다가 내가 두산 관련해서 실시간 대응 전략을 같이 받겠다 하시는 분들은 맨 위에 거 클릭하시고요. 문자든 카톡이든 받으셔야 할 번호가 필요합니다. 010 이하 선배님들 번호를 적어주시고 분석을 희망하는 주 여기가 제일 중요합니다. 자, 두산 에너빌리티 가지고 계시고요. 또 거기에 평단 비중을 알아볼 수 있는 데가 제가 여기밖에 없어요. 그래서 평단 비중 반드시 적어주시고 동의하시고 제출하시면 자, 일단 실시간 대응 전략 보내드릴 테니까 투자하시는데 도움 받으시길 바라겠고요. 그리고 아울러 가지고 있는 원전주라든지 뭐 BHI라든지 또는 우리기술 같은 두산 원전주라든지 고민되는 종목 있으면 똑같은 방법으로 기재하시면 도움 드릴 테니까 원하시는 종목 있으면 같이 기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아울러 짧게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고 마무리할게요. 자, 지금 이제 시장이요, 완벽한 순환매에 이뤘습니다. 같은 종목이 계속 가는 게 아니라 이미 어느 정도 대한민국 주식시장이 상승했기 때문에 이 안에서 순환매가 돌고 있죠. 자, 그러다 보니까 내가 과연 어떤 종목으로 수익 낼까 고민되시는 분들께 도움을 드리고 있거든요. 일단 단타적인, 그러니까 단기적인 종목과 중장기적인 종목 두 가지 모두 도움드릴 테니까요. 원하시는 섹터 있으면 참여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일단 단타 같은 경우는 한 가지만 좀 팁을 드리면, 제가 대응 전략을 굉장히 면밀하게 하고 있습니다. 보시면 자, 단타 들어갈 때, 종가 들어갈 때 문자든 카톡이든 텔레그램까지 다방면으로 쏘고 있죠. 그만큼 이 종목을 놓치지 말라는 뜻도 있지만 거의 대부분은 중간에 종목을 바꾸거나 매수, 그러니까 본절이나 손절 등 이 대응 전략을 굉장히 면밀하게 합니다. 자, 이렇게 한다는 얘기는 시간 여유가 있으신 분들이 좀 참여를 하셔야 수익을 낼 수 있다는 거죠. 물론 지금 사서 1, 2분 뒤에 팔진 않지만 그래도 이 중간중간 대응 전략을 면밀하게 하기 때문에 이 단타 같은 경우는 4% 수익이면 평균이 4%면 굉장히 잘 나오는 거예요. 거기에 종가 베팅은 이미 추천한 지 2년이 넘었죠. 거기에 수익률 6%까지 나온다는 얘기는 그만큼 오랜 시간 검증도 하고 제 노하우가 제대로 녹여있기 때문에 시간 여유 되시는 분들 들어오셔서 직접 연습도 해보시고, 또 신청하시는 분들은 실시간 소통방 링크도 같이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들어오셔서 보시면 앞으로도 공부하시는 데 대단히 도움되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원하시는 분들 두 번째 거 클릭하시고요. 밑에다가 내가 단타나 종가 베팅 필요하다 하면 단타 또는 종가 아니면 아예 그냥 하나로 합쳐서 단기라고 하시면 해당 종목들 보내드릴 테니까 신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셨죠? 자, 마지막으로 자, 요거는요. 사실 우리 개인들이 대부분이 바쁘다 보니까 많은 분들께 좀 공유를 하고 싶어요. 굉장히 제가 열심히 준비를 한 자료고요. 해당 자료는요. 앞으로 남아있는 12월 달까지 있지 않습니까? 이때 우리가 크게 갈 수 있는 섹터들이 아직 남아있어요. 분명 순환매라 말씀드렸죠. 하지만 이 안에 제가 이전 영상, 제 이전 영상을 꾸준히 보신 분들은 반도체 소부장부터 냉각 시스템, 에너지 관련주, 이 안에 전력주 있고요. 2차 전지 있었죠. 그리고 반도체 소부장 안에 이수페타시스나 한미반도체 같은 종목들 포진돼 있었고, 로봇, 클로봇이라든지 로보티즈, 로보스타 같은 종목들 미리 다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자, 왜 이미 말한 걸 다시 말하냐? 시장이 바뀌었기 때문에 그래요. 이미 1, 2분기에 대형 종목들 있지 않습니까? 시가총액 수조 원짜리들이 관세 협상, 이거 희망, 기대감 하나만으로 그 시가총액 수조 원짜리들이 150%, 350%까지 올랐습니다. 그죠? 그렇다 보니까 3분기에 어떻게 됐죠? 이거에 대한 기대감 때문에 들어갔던 부분들이 멈춰 있으면서 중소형 섹터들, 시가총액 하위 종목들이 올라갔죠. 이게 왜 올랐을까요? 바로 소재 부품 장비가 있어야지만 6세대 반도체가 납품이 되던 아니면 AI 데이터 센터 들어가는 맞춤형 반도체가 들어가던 이거에 대한 뭐 공조 시스템부터 관련 주들이 관련 기자재가 있어야지만 만들 수 있다 보니까 시장이 팩트로 움직인 거예요. 그러면 4분기 들어서 지금 어떻습니까? 자, 이 안에서 순환매가 움직이고 있죠. 그러면 우리는 따라가야 되겠습니까? 아니면 이미 세력들이 움직였던 종목들 중에서 재료가 이어질 수 있는 종목들 들어가야겠습니까? 후자죠. 자, 그러다 보니까 저 역시도 자료에다가 이미 세력들이 한번 끼가 있는 종목들 말씀드린 거예요. 들어 올렸다가 무릎까지 내려온 종목들 있죠. 여기서 재료가 이어질 수 있는 종목들 안에서 세 종목을 준비를 했고요. 거기서 어깨까지 먹고 나오는 전략으로 수익을 안 뺄 생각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종목에서 수익을 좀 많이 내서 두 번째, 세 번째까지 이어지면서 복리로 한 120%에서 130%까지만 만들어낼 수 있다면 11월 셋째 주부터 뭘 들어갈 거냐? 대주주 회피 물량을 들어갈 거예요. 근데 이건 무조건 나오는데 아무거나 다 들어가겠다는 게 아닙니다. 고배당으로 바뀌었으면서 26년도 1분기까지 재료가 이어질 수 있는 종목들 있죠. 여기에 제대로만 들어갈 수 있다면, 이 수익을 다 들어갈 수만 있다면, 저는요 12월 27일 산타랠리 맞고 배당까지 먹고 나온다면 300% 알파까지도 가능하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해당 자료를 만들었어요. 자료 안에 종목명이랑 얼마에 사야 되는지 이런 부분들 자세하게 기술을 했으니까 이 자료로서는 공부를 미리 하시고, 또 이거 신청하신 분들께는 중장기 소통방을 또 따로 보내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기 들어오셔서 종목에 대한 이런 리딩도 함께 보시면 되니까 편안하게 공부하시고, 자, 절대 26년도의 자금들을 지금 이 3개월 만에도 준비할 수 있는 기회가 있다 판단하니까 바쁘신 분들은 단타나 종가에 너무 집중하지 마시고요. 세 번째 거 클릭하시고 여기다 세력주라 보내십시오. 그러면 충분히 수익 낼 수 있는 기회들 분명히 생길 겁니다. 그래서 수익들 많이 내시면 앞으로 제 영상에 많은 응원 부탁드릴게요. 자, 저희는 오전에 빠르게 지금 두산에너빌리티 타점 한번 잡으면서 각각 대응 전략 만들어 볼 테니까 입장하시길 바랄게요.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